요거는 네, 우리 시청자분이 질문하셨던 거, 앱솔루트 업글 창을 띄웠는데 그걸 끄고 나서 또 다시 앱솔루트 창이 뜬다고 해갖고 그거 때문에 이제 확인해 본 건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앱솔루트 창을 띄우신 다음에 원래 보통은 업글 취소하실 때 요 취소 버튼을 누른단 말이에요. 취소 버튼. 보통은 취소 버튼을 눌러서 끄는데 이제 그거 말고 그냥 이 창을 이에스씨로 끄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. 이에스씨로. 근데 이에스씨로 끄시면은 지금 약간 버그가 있어서 <clears throat> 이 창이 계속 유지가 된단 말이죠. 그래서 내가 앱솔루트로 이렇게 한번 이용을 하고서 이거를 이에스씨로 끄시면은 나중에 이제 이 아저씨한테 일반 어, 저 뭐야, 일반 업그레이드로 창을 켜도 이게 지금 계속 앱솔루트로 유지가 되는 버그가 있네요. 그래서 업글 창을 키실 때, 끄실 때, 요럴 때 취소 버튼을 눌러서 네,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취소 버튼을 누르고 업그레이드 일반으로 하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일반으로 돌아오죠. 그래서 이렇게 네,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이런 버그 있으면은 이제 이 버그가 똑같이 지금 적용되는 게 그 거래창입니다. 거래창. 이 거래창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이 사람한테 내가 거래를 걸면은 원래 이렇게 거래창이 뜨죠. 그리고 요 상대방한테도 이제 거래창이 뜰 거란 말이란 말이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상대방한테 거래창이 같이 떴는데 보통 이 취소 버튼을 누르면은 창이 이제 둘 다 꺼진단 말이죠. 교환이 취소됐다고 하면서 창이 둘 다 꺼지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거래를 걸고 <clears throat> 그거로 이제 이에스씨로 끄면은 상대방한테는 창이 남아 있습니다.
그치만 린동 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걸.
그래서 그거는 남한테 걸면 안 되니까 제 거 캐릭터 하나 데려다가 요걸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요 빡빡이 달려와서 네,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제 캐릭터로 일단 제 거 다른 캐릭 요걸로 거래창 띄우고, 네, 이렇게 띄우고 제가 이걸 이제 이에스씨로 끌게요. 이에스씨로. 이에스씨로 끄면은 여기 보시면은 교환이 취소되었다는 창이 이번엔 안 떴죠. 아까 이거 빨간색으로 떴던 거는 이제 아까 첫 타임에 떴던 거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이에스씨로 끄니까는 교환이 취소됐다는 요게 안 뜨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은 이 교환창이 취소가 안 된다는 거. 그래서 가끔 거래하실 때 이에스씨로 창을 끄신 분들이 이렇게 물건 올려놓고 아, 이 사람 왜 돈 안 올리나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, 요게 상대방이 이에스씨로 거래 취소를 해서 거래창이 상대방은 취소가 됐는데 나만 안 되는 상태거든요.
그치만 린소미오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걸.
그래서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창이 떠 있으면은 내가 거래를 걸어도 이 사람이 거래 중이라고 하면서 안 됩니다.
그치만 하푸푸푸푸시님이 주지 않는걸.
그래갖고 취소하실 때는 항상 취소 버튼 따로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
그치만 오블리제이 데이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걸.
아니면 아예 맵을 이렇게 이동을 하시던가요. 맵을 이렇게 이동을 하면은 강제로 이게 교환 같은 창 같은 게 취소가 됩니다. 그래서 혹시나 이런 거 버그가 생기면은 맵을 한 번씩 이동하시는 게 좋고요. 가끔 이렇게 Y키 누르면은 원래 내 캐릭터 정보가 나와야 되는데 내 캐릭터 정보 안 나오고 막 딴 사람 이런 거 캐릭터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Y를 눌렀을 때 가끔 있습니다. 가끔. 그때도 다른 쪽으로 맵을 이동을 하면은 내 캐릭터 요걸로 다시 돌아오거든요. 그런 버그가 네, 조금 있으니까 요거 영상은 참고하시고 해결하시면 되겠죠.
그치만 릭소리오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걸.